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육갑패 무신입니다.
네, 무신.
네.
자, 무는 뭐 어차피 토니까 뭐 더 말이 필요 없고, 신은 금이긴 하지만 수가 들어있죠.
네. 네. 네.
임수와 경금이 있다.
네.
그렇죠?
네.
삼 대 칠이다.
네.
이렇게 작용을 하는 걸로 이해하자.
네.
무신을 바라보면은 체는 어떤가요? 허하다.
아, 네.
그죠?
네. 생을 못 받고 있으니까 그런 것 같아요.
허자. 어, 용은 실하다.
네. 네.
허실로 이렇게 말할 수 있다. 왜 실하다고 그럴까?
아. 네.
쓸모가 많으니까. 식신 깔았으니까.
네.
에?
네.
그래서 체만 옆에서 도와준다면 쓸모가 많은데, 이 말은 주변에 화토가 필요하다는 얘기지.
네. 네.
화토가 필요하다.
네.
조건이 붙어 있다 이런 얘기지.
네.
정미는 필요 없는데 무신은 화토가 필요하다.
네. 네.
그러면은 체가 허가 보완이 되기 때문에 쓸모가 아주 많아질 것이다.
네. 네.
이렇게 말할 수가 있겠습니다.
네. 네.
그런데 하물며 옆에서 더 나빠진다, 어, 기를 빼낸다면 금수가 또 있어가지고 그러면은 뭐 쓸모 없는 거지.
네. 네.
네, 주변은 항상 염두에 두고 기본적인 의미를 정확히 이해하자.
네. 네. 그러면 지하의 철강상은 어떻게 대입하면 될까요?
자, 무는 뭐죠? 산, 그죠?
무는 산. 네.
산 밑에 금이 들었네? 이게 뭘까?
광산?
광산을 뚫어야지.
아.
그죠? 광산은 이렇게 레일을 깔아놨어요.
네. 아.
들어가서 곡괭이질을 해서 캐내야지.
네. 네.
<laughs> 그래서 철광산이라고 한다.
네. 네. 네.
그러니까 우선 눈에는 안 보여.
네.
근데 파면 나와.
어, 그럼 능력자네요. 파면 뭔가 나온다는 이야기 아닙니까?
개, 그렇지. 하려면 에너지가 필요해.
아, 근데 에너지는 아, 네, 네.
부족하지. 그러니까 파면 뭐가 들은 줄은 알아.
네.
나올 줄은 알아.
네.
파야지.
아, 그럼 힘이 들겠네요.
그럼 십 미터 밑에 물이 있을 줄은 알아.
네.
파야지.
아, 네.
<laughs> 자, 파다가 뭐 목말라 죽더라도 파야지.
네.
그냥, 그냥 죽나 파다 죽나 똑같잖아?
어, 그렇기는 합니다.
네, 그래서.
네, 그래도 한번 시도는 해봐야죠.
<laughs> 그럼요. 그래서 무신을 이렇게 관찰하면 되겠고.
네. 네.
자, 이런 의미에서 생각해 볼 점이 있을까?
음, 그러면 학생 같은 경우에 무신이 나오면 어떻게 볼 수 있을까요?
네. 네. 자, 공부하는 사람.
네.
공부하는 사람에게는 무신은 공부가 잘 될 건가 생각해 봐야지.
네. 네.
자, 잘, 잘 될까요? 화인상 생각은 어때요?
음, 자기 재미있는 부분만 잘할 것 같아요.
네, 외골수.
네, 편중되지 않을까요? 공부할 때?
네, 한 방향으로 자기 관심이 꽂힌 것만 가능하다.
네. 네.
두루두루 잘하긴 힘들고 편중돼 있어.
네. 그럴 수밖에 없는 게, 네, 힘이 약해서 다 골고루 잘하진 못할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음, 뭐, 그렇지 뭐 수학이든 기술이든 뭐 한 가지로 하면 잘할 수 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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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그러니까 학생은 어, 전문화를 목표로 공부하면은 좋은 뜻을 이룰, 뭐, 어, 목표를 달성할 수 있겠다.
네. 어, 그럼 무신 같은 경우에는 전문 학교를 가는 게 좋겠네요.
좋지, 전문.
네. 네.
당연히 전문을 권할 수 있겠지.
네.
물론 사주 참고해야지.
아, 그럼요.
<laughs> 예, 적성은 사주로 본다.
네.
다만 점괘로 봤을 때 이 분위기는 전문성, 외골수, 파고드는 어, 뭐랄까 그 드릴 있지, 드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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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드릴 구멍 뚫을 때요?
어, 광, 광산도 드릴 있어.
부르륵 하고요?
에?
아, 네.
길이가 뭐 몇 미터씩 되는 거.
아하, 막 어마어마한 거요?
또 그래, 구멍 뚫고 뭘 집어넣지 거기다가?
네. 거기에다가요?
응.
공기 집어넣나요?
<laughs> 다이너마이트를 집어넣어야지.
<laughs>
<laughs> 그럼요.
아, 폭발시키려고요? 아, 네.
<laughs> 네.
그런 거군요. 네.
그래서 그런 거 가능하다. 어, 드릴이다.
네. 네.
예, 땅 뚫는 드릴이다.
네.
또 다른 거는 뭘 보면 좋을까?
그러면 기도를 하면은 잘 될까요?
기도.
네.
기도가 될까 안 될까?
외골수니까 또 기도에 몰입하면 또 잘 될 것 같기도 한데 말입니다.
자, 기도는 불가라고 해야 되겠지.
아, 그래요?
예, 기도는 어렵다.
아, 네.
왜냐하면 어, 어디가 매달리는 것이 있어야 기도가 되는데, 기도하는 성분은 뭐예요?
네. 인, 편인, 인성.
특히 어, 관인이 중요한데 인성이 더 중요하지.
네. 네.
근데 인성이 안 보이잖아요.
어, 편인, 아, 그렇죠.
네, 눈, 눈 씻고 봐도 안 보이잖아요.
없죠. 네, 없습니다.
그러니까 기도가 잘 되겠습니까? 물으면 이미 묻는 자체가 답이 있어.
아, 잘 안 돼서 질문을 하는 거다.
그렇지.
네.
항상 상담하는 사람은 음, 그 질문 속에 답을 찾아야 돼.
네. 네. 네.
질문 받거나 찾으면 이미 늦었어.
아, 네.
아, 이 양반 기도하기 싫구나.
네.
혹은 잘 안 되는구나.
네.
기도할 일은 있는데 <laughs> 해보니 잘 안 됐구나.
네. 네.
바로 알아채야지.
어, 그렇겠네요. 네.
근데 이게 하루아침에 되냐고 또.
어, 시, 네.
오랜 경험이 필요하겠지.
네.
그래서 경험이 중요하다.
네.
<laughs> 기도는 어렵다.
네. 취직은 잘 되겠습니까?
취직이라.
네.
자, 취직하는 데는 이, 사, 이 사람이 어, 적성이 맞나? 예.
어, 부전공이에요?
부, 부적응이야. 적응, 적응이 힘들어.
아, 그래요?
단 기술은 가능해.
그러면 연구직이나 뭐 그런 쪽으로 가면 괜찮은 건가요?
네. 이런 쪽으로 방향을 잡아준다면 뭐 가능하지.
네. 음, 행정계통은 어렵다?
예. 그냥 우리가 보통 말하는 취직, 어딘가 소속이 돼가지고 열심히 출퇴근하면서 맡은 바 임무에 무슨 일을 맡기든지 성실히 열심히 하는 그런 직장인으로서는 꽝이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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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하, 그렇군요.
목표는 정해주고 이건 이것만 해 그러면은 잘할 수 있지.
네. 네. 어,
그래서 어떤 일이냐에 따라 변수가 있다.
네.
일의 종류를 물어가지고 잘하겠다 못하겠다를 말해주면 좋고, 어, 직장에서 너 뭐 할 건데 라고 물어봐야 됩니다.
네. 네.
직장은 어때요? 뭐 할 건데 직장 가서.
네. 네.
지금 실험실에 간다? 어, 괜찮아.
어,
영업, 영업은 좀 장담 못 하겠는데. <laughs> 영업은 뭘 잘해야 돼?
아하. 영업이요?
네.
어.
어떤 십성이 필요하죠?
상관이 필요하죠.
네, 상관이 있어야 되지.
네.
상관은 영업 쪽으로 재능을 발휘해요. 예?
네.
근데 상관이 있습니까? 자, 영업이란 말은 무슨 의미냐면 얼렁뚱땅을 말해.
없습니다. 네.
얼렁뚱땅을 잘해야 영업을 잘해.
얼렁뚱땅은 제로인 것 같습니다.
네, 그래 못하니까 너무 진지하게 <laughs> 가볍게 물었으면 가볍게 답하면 되잖아요.
네. 네. 네.
너무 진지하게 답을 하다 보면 사람들이 다시 안 물어. <laughs> 네, 딴 데 가서 알아보게 돼.
어 그 진리죠, 사실. 네, 맞습니다.
네.
네.
그래서 상관이 있었다면 가능하다고 할 수 있다. 어, 식신 빙자하여 상관 공부도 하는 겁니다.
네. 네.
뭐 살펴볼 거 더 있나요?
아, 뭐 이 정도면 되지 싶습니다.
대략 이 정도 이해되셨겠죠?
네.
이렇게 해서 무신을 살펴봤습니다. 참고되셨기 바랍니다.